어, 가을이 돼서 이제 추석 밑에 에, 꼬치를 다 걷어내고 이파리까지 다 뜯어내서 이렇게 연한, 어, 고추가 이렇게 많이 달려 있는데 그거 다 뜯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크기가 작고 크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로 고추장아찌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잘 씻고, 어, 자연건조를 시키거나 자연건조가 어려우면 어느 정도 있다가 마른 행주, 어, 저기 잘 삶은 걸로 하시고요. 이렇게 물기 닦아내고 요 끝은 이렇게 잘라내시고요. 어, 바늘로 이렇게 찌르는 것보다는 그냥 잘라서 먹는 게 좋아요. 찌르면 먹을 때마다 이렇게 물이 튀어서 옷에 묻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한번, 어, 이게 육백 그램 정도 되는데 요걸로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어, 여기 요만한 통이 이게 육백 그램이니까 이건 삼 점 오 리터짜리 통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다 이렇게 넣고 잘 차곡차곡 넣어서 그 다음에 돌을 얹을 거예요. 이렇게 잘 얹고, 어, 이렇게 누르는 판이 있으면 좋은데 우린 누르는 판이 없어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어, 간장물을 부을 겁니다. 소스를 만드는 재료를 보면, 어, 보통 소주, 설탕, 어, 식초, 까나리액젓, 간장을 쓰는데, 어, 이때 쓸 때 간장을, 어, 오래된 거 쓰지 말고 맛있는 걸로, 제일 맛있는 걸로 써야지 장아찌도 맛있게 돼요. 까나리 액젓은 너무 과하게 액젓 냄새가 안 나기 때문에 이걸 택했고요. 어, 보통 여기 아까 그 통이 삼 점 오 리터짜리인데 예, 고추는 육백 그램이라 한 이 리터 조금 안 되게 넣으면, 어, 대충 꽉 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소주를 삼백육십 씨씨를 기준으로 해서 설탕도 삼백육십 그램을 넣습니다. 그래갖고 요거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소주 삼백육십 씨씨짜리 하나 넣을게요. 이 소주를 넣는 거는 곰팡이가 안 생기고 오래 보존하려고 하는데 아무리 장아찌라도 육 개월 이상 먹지 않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설탕은 이게 삼백육십이라고 하지만 삼백오십에 가까워요. 어, 달지 않게 먹고 싶은 사람은, 어, 제가 십 씨씨 정도 이렇게 따로 뺐거든요. 이게 삼백오십이고, 그래서 삼백육십을 다 안 넣고 이렇게 십 그램 정도 좀 빼 놓는 것도 좋아요. 나중에 다 된 다음에 더 첨가하는 건 되거든요. 그래서 자, 삼백, 오십이에요. 자, 지금 삼백육십 넣고 설탕도 삼백육십 넣고, 자, 식초도 삼백육십 넣어요. 이 다섯 가지를 전부 일 대 일 대 일 대 일로 넣어요. 그래야 제 맛이 잘 나거든요. 이거는 까나리 액젓인데 삼백육십 씨씨 따랐어요. 그래서 이 보면 여기 리퀴드가 있고, 어, 뭐 슈가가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 액젓 같은 이 액체는 요 삼백육십을 맞춰서 하시면 돼요. 다 섞었기 때문에 살살 붓겠어요. 여기 돌은 다 끓인 돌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조금, 어, 들고 되겠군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잠기면 이렇게 가끔 까 빠져나오는 거는 요 안에다 끼세요. 어, 그럼 안 나오거든요. 이렇게 눌러놓고 이걸 한 열흘 뒤에, 예, 하나씩 꺼내 먹으면 됩니다. 어, 굉장히, 예, 생각보다 연하고 고추가 연하기 때문에 맛도 좋고 또 연한, 너무 맵지도 않기 때문에 먹기가 참 좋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어, 장아찌를 한번 실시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